시어머니 유품 정리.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사람은 떠나도 물건은 여전히 남아 남겨진 이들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가키야 미우의 소설 시어머니 유품 정리는 낡은 앞치마 한 장, 오래된 국자 하나, 빛바랜 사진 속 미소까지 그 모든 유품들이 전하는 이야기를 따라갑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 살아있을 때는 이해하지 못했던 관계가 죽음 이후에야 비로소 드러납니다. 잔소리 같던 말은 사실 삶의 지혜였고 고집스러워 보였던 습관은 가족을 지키려는 사랑이었음을 깨닫게 되지요. 유품 정리는 단순히 물건을 치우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남겨진 자들의 마음을 정리하는 과정이며 우리 모두에게 다가올 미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언젠가 우리 또한 누군가의 손에 의해 버릴 것과 남길 것으로 나뉘게 될 것입니다. 그때 남겨질 진짜 유품은 돈도 물건도 아닌 우리가 나눈 진심과 사랑일 겁니다. 시어머니 유품 정리는 삶과 죽음, 세대와 관계에 대해 묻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삭이지요. 죽음은 끝이 아니라 다시 삶을 되돌아보게 하는 시작이다. 쿨라이프TV에서 지금 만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격려가 됩니다.